메인을 spiral까지 밀면은 그 추추몬 얻는 방법이 있습니다. 파이터에 무한사 누르시면은 여기 수상한 움직임이라고 있거든요. 여기서 추추몬 하나를 공짜로 얻을 수 있습니다. 이쪽으로 오시면은 추추몬 spiral main quest를 다 미셨으면은 추추몬 얻는 방법, 무한산에 있는 이 수상한 움직임 퀘스트, 이거를 완료하시면은 추추몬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거 정말 간단하거든요. 얻는 방법? 유니몬만 잡아주면은 추추몬에게 보고하기 너무 간단하죠? 대화 좀 몇 마디 나누고 이러면은 잎새몬의 디지타마 잎새몬 하나 얻었습니다. 까먹지 말고 꼭 받으셔서 황제드라몬 파이터 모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.